하늘이 내린 사람이다. 아이고, 소문이 다 났다. 어떤 얘기일까요? 네, 이제 제가 지금 첫 번째 이슈에서 아, 이재명의 이른바 아, 대세론의 이, 어, 이른바 이 기지개를 펴는, 아, 이제는 됐다라고 하는 대세론의 기지개를 펴는 이재명하고 격차가 더 많이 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글쎄요, 이제 이 상황이 이 정도까지 되니까 이제 용비어천가가 등장합니다. 용비어천가. 아, 용자 대신에 이자를 써가지고 이비어천가라고 얘기할까요? 아니면 명자를 써가지고 명비어천가라고 얘기를 할까요? 글쎄요, 그거 말하는 분의 그 이름을 들어보면 더 여러분 놀라실 겁니다. 그래도 한때 이 철학 쪽에 어, 뭐 석학이란 말까지 뭐 한때 일부는 그랬죠. 그리고 티비에 늘 그렇게 아주 어, 이 이른바 학자 모습과는 다른 아주 열정적인 뭐 이렇게 칠판에 쓰면서 하는 그런 강의가 인기를 끌었었는데요. 바로 이 얘기를 한 분이 도올 선생입니다. 도올. 도올 김용옥. 예, 여러분 뭐 도올 김용옥 하면 뭐 금방 뭐 아실 정도로 사실은 어, 유명 인사인데, 글쎄요, 이제 아, 일찌감치 줄을 쓴 건가요? 이재명은 하늘이 내린 사람이라고 얘기를 했더군요. 글쎄요, 어떤 의미에서 저렇게 얘기를 했을까요? 어, 그런데 이 얘기를 듣고 아유 뭐, 어, 저 소문이 다 났습니다. 글쎄요, 소문이 다 났다는 얘기는 어떻습니까? 내가 하늘이 내린 사람이라는 소문이 다 났다는가요? <laughs> 정말 김용옥과 이재명, 이재명과 김용옥 두 사람 간의 대화를 들으면요. 글쎄 이게 아니 저는 무슨 코미디 프로가 아닌가 싶은 생각에 아, 제가 이 일부러 저렇게 웃기려고 하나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게 아닙니다. 예, 실제로 예, 도올티비, 김용옥 선생이 하는 도올티비에서 출연을 이재명이 한 것이죠. 글쎄요, 뭐 친분관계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렇게 어, 대담을 나누던 중에 갑자기 도올 어, 김용옥 이 도올이 얘기를 했습니다. 어, 호칭이 제가 잠시 좀 어, 무슨 호칭이 좋을까라다가 그냥 도올로 통일을 하겠습니다. 도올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늘의 뜻이 아니라면 어떻게 이 사람이 여기까지 왔겠나. 이 사람이라는 얘기는 이재명 후보 얘기를 하는 것이죠. 하늘의 뜻이 아니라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재명 후보가 뭐라고 얘기를 했는지요. 하늘이 내린 사람이라고 저번에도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소문이 다 났습니다. 허허허 라고 <laughs> 얘기를 했습니다. 소문이 다 났다. 그러니까 인정을 한 것이죠. 어, 이 이재명은 하늘이 된 사람이다 얘기를 하니까 아유 소문 다 났어요. 어, 맞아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글쎄요, 저는 진짜 진짜 개그 프로에 저 출연을 해서 웃기려고 하는 건지 알았더니 어, 이렇게 제가 다시 살펴봤습니다. 예, 도올티비를 살펴보니까 어, 그렇지가 않더군요. 정말 이 시청자들에게 어, 웃음을 주려고 하는 게 아, 아니더라고요. 네. 또 도올은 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이재명의 대표 정책인 기본소득 이런 걸 언급하면서 이 후보가 내놓은 안을 보니 세계사의 어떤 흐름을 선취하는 선각자라고 생각했다. 세계사의 어떤 흐름을 선취하는 선각자?
네, 어, 정말 좀 도가 지나친 거 아닌가요? 예, 하늘이 내리진 사람, 그 다음에 아, 세계사의 흐름에서 선각자. <laughs> 글쎄요, 제가 이 대목에서 굳이 뭐 전과 사범, 예, 검사 사칭에 음주운전에 뭐 이런 얘기를 굳이 뭐 안 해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글쎄요, 글쎄요, 야, 도올 저 사람 그 이 다시 봐야 되겠는데 라고 어, 김가덕님이 도올이 소시오패스 아닌가요? 라고 하는 <laughs> 의미에서 얘기를 해주신 것 같네요. 네. 국민귀용님은 돌이 돌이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laughs> 비제이 김님, 내 미쳐, 진짜, 아, 미쳐, 미치고 팔짝 뛴다는 얘기를. <laughs> 아, 아이고, 정말 좀, 예, 그렇습니다. 네, 아주 뭐, 내친 김에 조금 더 소개를 할까요? 우리 역사는 박정희 시대부터 개발이라는 이름하에 농촌을 억압하고 소멸시키고 말 못하게 하고 농촌에서 뽑아내는 인력으로 공업을 만들었다. 이재명 후보와 같은 앞으로 국정을 책임질 분이 농촌 정책을 개발해야 된다. 예, 어, 아주 진짜 이, 어, 용비어 천가를 넘어서 이 비어 천가, 명비어 천가를 글쎄요, 뭐 스, 스스로 시대의 석학이라고 자임하는, 네, 도리 얘기를 했다는 거에 대해서, 어, 저는 뭐 딱 한마디만, 음, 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개그 프로인 줄 알았다라고 한마디로, 예, 그, 이 논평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정말 이렇게 대세론의 기지개를, 아, 이제 됐다. 아, 이제 뭐, 어, 한숨 놓고 이제 완전히 대세론이 다 됐다라고 하니까요. 관료들도 춤을 춥니다. 관료들도. 예. 여러분, 경인선 지하라는 얘기도 있죠. 경인선 지하. 이거를, 에, 이재명 후보가, 어, 엊그저께 딱 경인선은 지하할 필요가 딱 된다라고 하니까 국토부, 예, 알아서, 알아서 기는 것이죠. 곧장 사업 검토에 착수를 했다라고 하는, 예, 기사에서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듭니까? 네. 이제는 정말 이 이제 관료들이, 어유, 야, 야, 이재명이 이기겠다. 어, 저 뭐, 어, 거의, 어, 뭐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차이로 이기면은 저거 이제 게임 끝난 거 아니냐라고, 예, 얘기들을 하기 때문에 관료들도 바로 이제, 아, 아주 납작 엎드리는 상황이 된 것이죠. 네. 근데요, 이 경인선 지하가요, 아, 알고 봤더니 십사 년 전부터 검토했던 사업입니다. 아, 경인선 알죠? 서울에서 인천까지. 네. 그게 십사 년부터 이 지하를 검토를 했는데 사실은 경제성이 매우 떠, 떨어지더라. 예, 예타라고 그러죠. 예비 타당성 뭐 이런 것들을 아, 다 아주 면밀하게 검토를 하니까 이거는 경인, 이 경제성이 너무 떨어져 가지고 번번이 무사된 겁니다. 십사 년 전부터니까 어떤가요? 지금 현재, 아, 문재인 정부, 그 전에 박근혜 정부, 그 다음에 이재명, 아, 이명박, 엠비 정부, 까지 다 이거 검토를 하고 때 그 선거철마다 이게 공약 비슷하게 이제 제출을 한 상황인데 이게 아유 경제성이 너무 떨어집니다 하고 관료들조차 아 이게 손사래를 치는 그런 상황인데 바로 이번에는 국토부가 아주 재빨리 사업 검토를 하겠다라고 착수를 한 것입니다. 네. 예, 이게 글쎄요. 이 대선 후보는 득표를 위해서 대통령의 당선을 꼭 돼야 되기 때문에 저렇게 아주 넘쳐나는 대선 공약을 하지만은 관료들은 글쎄요, 뭐 그렇게 아, 이 대선 후보의 이런 초점을 안 맞추기는 상당히 힘들다라는 건 제가, 아유, 제가 뭐 괜히 기자생활 삼십 년을 했겠습니까? 아, 익히 잘 알죠. 익히 잘 아는데 그래도, 그래도 이렇게, 아, 아주 후보가 얘기하자마자 검토 착수, 자자자, 빨리빨리 해봐. 아, 이게 뭐, 이, 어, 되는 방향으로 빨리 해봐. 그리고 저 이 돈이 얼마나 들고, 어, 이거 하기 위해서는 또 어떤 장애물이 있는지 자, 빨리빨리 해봐라고 국토부 장관, 차관 이하 고위공직자들이 알아서, 어, 이렇게 기는 그런 상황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다라는 상황이 됩니다. 이게 결국, 어, 이재명의 대세론의 하나의 빛과 그림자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글쎄요. 네, 하늘이 내린 사람인지 아니면은 글쎄요. 하늘이, 어, 또 다른 의미에서 저 이제 이 대한민국 말고 이 저쪽에 저쪽으로 하늘이, 어, 이제 내려 보살피는 게 아니라 하늘이 하차하는 그런 내린 사람인지, 예, 말이 내리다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우리가 차에서 내린다는 얘기는, 아, 이미, 어, 이 버스 떠난 뒤에 그 미아가 된다는 얘기니까 그런 의미의, 아, 내린 의미인지 여러분들이 아마 삼월 구일 날, 에, 그 결과를 보게 될 것입니다. 뭐 삼월 구일까지 갈 것도 없죠. 앞으로 이십오일 동안에, 에, 이 상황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어, 이건 진짜 도올 말대로 하늘이 내린 거네, 아니면 아, 그게 아니라 하늘이 버린, 에, 그런 케이스다라고, 어, 둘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실 겁니다. 네, 아, 봉화에서 또 이, 예, 생방송 시청해 주신, 예, 봉화가 정말, 예, 아주, 어, 아주 깊은 산골인데 그래도 참 좋은 세상입니다. 이렇게, 아, 이 김동완의 하이파이브 아시아투데이 방송을 봉화에서도 이렇게 실시간으로 방송을 시청하시고 또 아주 좋은 의견을 남겨주신 봉화의, 아, 우리 님, 네, 봉화님으로 하겠습니다. 박종무님, 아침이살님, 해뜰람님, 김철수님, 테네시용님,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실, 아하, 그렇군요. 테네시님은 뭐 미국에 계신 분이시니까 지금 이제 시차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예, 아, 일 보시길 바랍니다. 정권교체님, 차크라님. 네, 두 번째 이슈, 하늘이 내린 사람. 예, 결과는, 어, 어떤 내린 뜻인지 여러분들께 곧 판단이 될 것이다 라고, 어, 됩니다. 첫 번째 이슈와 두 번째 이슈를, 에, 마무리하고요. 네, 세 번째, 세 번째, 아, 이슈로 가기 전에 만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국민 신년 인사 윤석열, 이재명의 박근혜, 안철수. 네. 대국민 신년 인사를 하는데, 예, 윤석열은, 윤석열 후보는 아주, 어, 신발도 벗고 구두도 벗고 아주 납작 그렇게 낮은 자세를 취했고요. 이재명은 그 모습에 약간 당황하는 모습이죠. 어, 예. 실제로 윤석열 후보는, 예, 어느 그, 이 집회에 가가지고 저렇게 구두를, 아, 저게 그거였군요. 네, 이, 그 선대위 출범, 음, 티케이 선거 선대위 출범이 아니고, 어, 아, 십이월 삼십일일, 네, 예, 십이월 삼십일일 당내에서 하는 이른바 이제 그, 어, 종무식 비슷한 거기에서, 어, 정말, 어, 일월부터는 제가 변하겠습니다. 어, 더 낮은 자세로, 어, 모시겠습니다라고 신발을 벗고 저렇게 대국민께 꾸벅 절하는 모습을 연출을 했죠. 예, 그런데, 아, 박근혜, 안철수 이공삼공 세대는 어떻습니까? 예, 저기에 아, 이 절하는 그런 형국이 됐더라. 지금 어떻습니까? 이공삼공 세대가 거의 키를 줬다라고 하는 그런 형국이 돼버렸죠. 그리고 박근혜 사면을 받은 이른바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런 메시지, 고도의 메시지가 과연 나올까? 아, 그리고 심정적으로 이 정권 교체를 지지할까라고 하는, 그리고 또 안철수는 과연, 아, 이 십 퍼센트 넘는 지지율을 갖고 단일화를 버팅길까, 아니면 단일화에 임해서 정권 교체에 나설까라고 하는 박근혜 안철수 이공삼공 세대의 절을 하더라라고 하는 게, 아, 만평에 <laughs> 있습니다. 네, 만평 또 하나, 아, 있을까요? 네, 직접 관리. 예, 김종인 뒤에 위원장이, 아이고, 이제 아까 제가 말씀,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아, 너무나 큰 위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내가 직접 관리를 하, 하겠다. 그래서 윤석열 후보의 입에 지퍼를 채우고 자물쇠까지 채웠군요. 네, 모든 메시지 내가 관리를 하는 게 낫겠다라고, 예, 이제 후보의 메시지, 아, 이 위기 메시지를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예, 그런, 어, 리모트 컨트롤을 지금, 예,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 표현을 했습니다. 예, 실제로 이제 후보조차도 메시지 관리를, 예, 내가 하겠다. 그래야 된다. 여기서 이 말, 여기서 저 말 하고서 실언 더 이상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예, 직접 본인이 챙기겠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을, 예, 내주셨습니다. 네, 만평까지 읽어 드렸고요. 네, 여기서 제가 이십 초만 잠깐 또 이 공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 어제 그저께 이틀 동안에 무려 삼천칠백 명의 새로운 또 구독자가 아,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정말 아주 놀라운 그런 그 성장세입니다. 여러분들의 아, 관심과 사랑 때문에 아, 제가 이 정도까지 이 사 개월 동안에 아주 쾌속 질수를 에, 했습니다만은, 예, 아, 여러분들 저 신년 들어서, 어, 저와 함께 이렇게 구독자 배가 운동에 조금 더, 어, 동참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서로, 어, 저는 여러분들, 저, 여러분은 제, 에, 어깨를 이렇게 짊어매고 어깨 동무를 하면서 뚜벅뚜벅 우리 더 좋은 대한민국, 더 좋은 우리 사회로, 어, 나가기 위해서는, 예, 지금도 뭐 충분한 여러분들, 어, 격려와 지지와 사랑을 보내주셨지만, 예, 아직 조금 더 힘이, 어, 부족합니다. 곧 이제, 어, 내일이나 모레, 어, 팔만 구독자 돌파를, 에, 하겠죠. 그런 다음에 십만도, 예, 바로, 어, 이렇게, 어, 근간에, 예, 돌파를 하기 위해서는, 예, 여러분들의 조금 더, 예, 그 성원이 필요합니다. 예, 여러분들은 지금 이미 구독을 다, 아, 눌러주셨고 좋아요도 눌러주셨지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주위에, 주위에 있는 분 중에서 친구 또는 친지, 직장 동료 또는 뭐, 어, 어떻습니까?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지인들한테 야, 뭐, 어, 이 좋은 방송이 있더라, 어, 괜찮더라 한번 이렇게, 어, 이, 그 추천을 해주시고, 또 거기에 있는 그 이 김 박사도, 어, 아주 허튼 사람은 아니더라, 어, 논평도 들어볼 만하더라라고 권유를 해주시면은, 예, 뭐 십 중이면 열 분이면 열 분 다 이렇게, 아, 구독 눌러 드립니다. 그런데요, 한 가지는, 어, 이거 방송 좋으니까 아시아투데이 집에 가서 이거 구독 좀 눌러봐 라고 얘기하면, 어, 그래 알았어 하고서 안 누릅니다. 예, 집에 가서 뭐 바쁜데 그걸 누르나요? 그러니까 계실 때 같이 뭐 티타임이라든가 식사라든가 이렇게 담소를 누를 때 핸드폰 좀, 음, 줘보세요. 어, 라고 하고서 거기에 뭐 유튜브에 아시아투데이를 치던 아니면 저 김동원을 치던, 네, 금방 쫙 나옵니다. 네. 김동원을 치는 게 더, 어, 빠르죠. 세 글자니까 <laughs> 치면은 쫙 나오는데 거기에서 바로, 어, 빨간색의 구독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은 다들 좋아합니다. 예. 예. 왜냐면 제가 그렇게 아주 자주 하거든요. 네, 제가 그렇게, 어, 아주 수백 번을 그렇게 해봤더니 싫어하는 분이 안 계십니다. 다들 좋아하고 또 격려를 해주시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아, 구독자 배가 운동에 저랑 같이, 예, 동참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더 좋은 방송, 더 알찬 내용으로 충분히 여러분의 메시지를 담겠습니다. 네, 새해 첫날 첫 방송에서, 아, 이런 얘기 하기도 저도 좀 쑥스럽습니다만은, 네, 아, 여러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주실 때, 그렇죠? 어제 그저께 이틀 동안에, 어, 삼천칠백 분이면은 정말 이거는 유튜브 이 역사상 굉장히, 예, 빠른 그런 속도로 늘는 상황입니다. 바로 요럴 때 제가 또 한번 여러분들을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예, 그렇게, 아, 신뢰를 무릅쓰고 말씀을 드렸습니다.